자, 여러분, 저희가 지금 두 명만 서 있습니다. 지금 박경신 프로랑 어, 채연 누나가 없어졌어요.
없죠. 채연 누나 없죠.
예, 왜 없습니까?
어, 이제 제작진 분들이 아는 거죠.
네, 그렇죠.
딱 이제 우리 볼링 마스터즈의 미래, 주축, 딱 엑기스들로만 둘, 둘이서.
미래, 예, 주축, 예, 두 명을 숙청했습니다. 저희가 아, 두 명이 온 이유가 있습니다. 아, 드디어 저희가 시청자 참여로 저희가 경기를 하게 됐습니다.
뭐예요? 드디어. 그렇죠.
와. 네.
오늘 총 일곱 팀이었어요.
일곱 팀이 왔습니다. 일곱 팀이 오면 어떻게 하나요?
어, 일단 룰은 저희 볼링 마스터즈 룰로 가고요.
네네네. 네.
두 팀, 두 팀, 두 팀 해서 토너먼트 방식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네. 그럼 일곱 팀이면 한 팀이 모자라잖아요.
한 팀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됩니까?
부전승.
부전승입니다.
그렇죠.
와, 좋습니다.
운 좋은 팀, 행운 팀.
운 좋은 팀.
그렇죠.
과연 어떤 팀이 부전승으로 올라갈지 시청자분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으시기 바랍니다. 와. 야, 일단은 인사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 박준환 씨부터. 네.
예, 안녕하십니까. 강원도 춘천시 세경볼링장에 상주하고 있는 원샷클럽 총무 박준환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볼링 마스터즈 저희 접수를 해서 오게 됐는지.
이제 용프로님 유튜브 자주 보는데 그
아, 그 얘기 하시면 안 돼요. 나가세요. 용프로 티비 하면서 얘기할 거면 나가세요.
안녕하세요. 천안에서 온 올림피아 상주볼링 코어 회장 송하영이라고 합니다.
여자분이에요.
유일한 여성분이세요.
네.
결혼하셨습니까?
네, 신랑이에요.
남편분, 예, 신랑분이랑 같이 볼링을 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오늘 같이 참여를 하신 거예요?
아니, 네, 근데 다른 팀으로.
다른 팀, 경쟁.
다른 팀으로?
예.
야, 확률적으로 어, 같이 왔을 때 떨어질 확률이 높으니까 일단 분산시켜서.
두 팀으로 올리겠다. 그렇죠.
야, 대단하네요. 옆에 남편분이시잖아요. 야, 남편분이 굉장히 또 키도 크시고 잘생기시고, 네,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
저희는 서울특별시 금천구 독산동의 크로바 볼링장에서 그 상주를 하고 있는 볼링은본 클럽 허윤이라고 합니다.
야, 제가 여기서 일단 얼굴로 봤을 때 유일하게 얼굴이 낯익은 분이 계세요.
네, 네.
여기 김영, 김영준 씨예요. 와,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성동구 케이비볼링장에 상주하고 있는 스파르타 클럽 김영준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어, 케이비 볼링장에서 상주리그를 같이 쳐봤거든요, 저도. 근데 진짜 잘 쳐요. 제가 power stroker라면 여기는 울트라 초 super power stroker. 예.
아, 진짜요?
예, 근데 회전도 조금 정도 있으면서 뭐 퍼펙트도 치셨죠? 두 번이나 쳤어요. 아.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온 인싸 블러스 팀의 리더 김시우라고 합니다.
자, 마지막 분 권낙규님.
자, 마지막에 우리
안녕하세요. 저는 성남 가인볼링장에서 온 권낙규라고 합니다.
근데 약간 제가 권낙규 씨를 딱 보면서 스타일이 있잖아요. 슬리브, 팔토시.
그렇죠.
네. 요런 거 하신 분들이 굉장히 이게 뭐라 해야 될까, 털어치는 분들이랄까?
그리고 또 이 왼손에 뮬러가 감겨 있어서 아, 왼손잡이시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또 왼손에 시계까지 차신 거 보니까
네. 네. 시계 차니까 분명히 아대 치시는 분은 아닙니다.
그렇죠.
네.
로테이션을 많이 이용하시는 분 같고 느낌이 약간 좀 약간
약간 선출 느낌 나지 않아요?
그냥 동호회고 저 아대를 차고 있습니다.
아, 아대 사용하세요?
아, 그래요?
네.
정말 친근감이 갑자기.
네.
자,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링 마스터즈!
마스터!
방식으로 일곱 개 팀이
박수 한번 주세요. 아, 파이팅!
와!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지는 팀이 우리 팀.
뭐야?
서로 악수 한번 해주시고요.
네, 아, 서로,
예.
아, 파이팅.
야, 진짜 약간, 어우.
아,
강호들만 남았다, 강호들.
인싸 볼러스와 매드.
야. 순서 작전 회의를 하셨나요? 예, 순서 작전 회의 하시고 아니 아니.
아, 벌써 끝났어요? 오.
아, 저쪽은 이미
아, 여기는 하고.
매드 팀은 끝났어요.
어. 결승전 일 라운드 첫 번째 투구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잠깐만요.
어, 뭐예요? 어, 어, 어.
<laughs> 뭐죠, 뭐죠?
<laughs> 어, 긴장하셨네.
아, 아, 김시우 씨 왜 그러세요?
긴장하셨네. 자, 봤죠?
아.
바로 결승 봤죠? 결승이면 긴장하게 됩니다. 아, 결승이란 거에 압박감이 확실히 틀려요.
김반석 프로님.
네, 김반석 프로고요.
에버 이백십 점.
김반석 프로님, 에버 이백십 점.
보시죠.
오, 백스윙.
우와.
오, 백스윙.
우와.
오.
우와!
후배가 멋있네.
깔끔하네.
와.
아니, 에버를 이백십으로 적은 이유가 있네요.
어.
와.
우리 학교 후배예요.
역시 아, 저 학교는 좀 약간
갑자기?
갑자기?
졸리는 사람들만 있나 봐.
우리 학교 후배 이 정도 해.
갑자기?
예.
이야.
오. 와! 오.
아니.
서든, 서든, 서든.
야.
와.
너무 잘 확실히 결, 결승이네.
진짜로.
다시 김반석 씨.
와.
어, 부드러워. 아!
이야, 백스윙을 하는데 대 그렇죠.
핀 액션으로, 그쵸?
구 번이 남았는데 멋있다.
멋있게 친다.
아, 이제 군대 가는
김기덕 씨.
야!
봐, 이런데 카메라 있다가 친다고 긴장을 더 하겠어?
덤니스구나.
아.
김기덕 씨 멋있어요. 와, 저 압박감을.
군인정,
아니,
<laughs> 군인 정신.
아,
아니, 아니, 내가, 내가 보기에는 이분들 평상시에 셀카 많이 찍으시나?
군인정신. 아, 왜 오늘?
아, 셀카.
카메라에 되게 강하시네.
어, 놓쳤어.
어, 어,
어, 놓쳤어.
어, 어.
어!
저도 스트라이크.
그, 자, 저희 볼링장 레인이 이렇게 좋습니다.
저 아까 그, 아, 레인이 좋은 거예요?
예, 여러분들, 예.
잘 치는 게 아니라?
놓쳐도 스트라이크, 잡혀도 스트라이크. 오, 오, 와!
들어와! 아, 저기!
아, 아니야, 아니야.
오늘 게임 안 끝내실 거예요?
자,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 그만 좀 치세요!
자, 앉아보세요. 자, 여기에서 체력 소모를 많이 해야 우리한테 유리한 겁니다. 와.
잘 쳤어요.
부러워, 잘 쳐. 어, 안쪽이다.
보셨죠? 저희 볼링장이 이런, 예.
아, 볼링장 홍보 그만. 그만.
야, 이러면 진짜 이거 부담이 엄청 많이
재밌다. 너무
지금 몇 번, 몇 번째예요?
가거든.
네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와!
아니, 보통 실력들이 아니라니까.
아니, 이러다가 퍼펙트 치시겠어요.
와,
저희 볼링 마스터즈 역사상 최고입니다.
기록했어요. 예.
다섯 번째 투구하는 건 처음이에요.
다섯 번째 투구는 처음이에요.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와, 진짜.
네.
결승전 답다, 진짜. 오, 더 잘 쳤는데?
과연?
오, 더 잘 쳤는데?
다시 만들어 치시는데. 다시 만들어 치시는데.
프로잖아요.
와,
개포고 후배.
네, 학교 후배고 프로고.
아니, 진짜 누, 아, 누가 이기든 너무 멋있다, 이거는.
괜히 프로 되신 게 아니네.
야.
오.
또 됐어.
가나요?
아니, 저렇게 일관성이 좋다고?
잠시, 야, 이거 거의 뭐 임영은, 윤여진 이 느낌인데, 와.
이제 이번, 이번이 여섯 번째 투구인가요?
여섯 번째.
여섯 번째, 대박이다.
네.
어.
아니, 여기에서 일 회분을 지금 벌써 한 투구에 일 회분을 다 나오겠네.
가자, 가자!
왜
보통 사람들이 아니라니까 오늘.
아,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개멋있다. 와.
누가 지든 명승부 나왔어.
어.
근데 왜냐면 팀의 타격이 되게 큰 거야. 이렇게 되면.
그래.
아.
이렇게 해서 지게 되면. 또 됐어.
가자.
아, 왜냐면 나는 와, 박수 한번 진짜 이거는.
아니, 자. 아니, 그게 아니라, 자, 두 분이서 퍼펙트 친 거잖아.
응. 오!
여섯 개, 여섯 개.
퍼펙트네요. 여섯 개, 여섯 개.
오. 와.
이야.
아니 저분 구력이 몇 년 안 되시지 않나요?
아니, 어쩜 이렇게
아니, 안 떨 수가 있나 저렇게?
어우, 군인 정신이래잖아.
군인 정신이네 진짜.
어.
와.
와. 이, 이쪽은 프로 정신이고.
Military secret. 아니지, secret spirit.
Military secret? 뭐 군인 비밀?
Spirit. Spirit.
아유 시크릿?
시크릿 비밀이야?
아유
괜찮아, 괜찮아.
또 가나요? 아, 조금 두꺼워 보이는데 우리가 옆, 이쪽에 있어서 그런가?
이쪽에 어, 이쪽에 있어서 두꺼워 보이는 거야.
근데 왼손에 형이 잘 보더라고.
아.
나도 몰랐는데 이 형이 잘났다 그러더라고. 근데 이거는 진짜 미쳤다.
멈추면 집니다.
어, 야, 위험하다. 칠 번 소리.
멈추면 집니다.
어, 야, 위험하다. 칠 번 소리. 미스.
자, 일곱 번, 이번에 이제 여덟 번째예요.
여덟 번째.
나 진짜 이런 경기를 솔직히
어, 근데 여기서 멈추면 진짜, 아, 뭐.
와 진짜 진, 멈추는 팀은 진짜 마음 아프겠다.
아깝겠다.
멈추지 말아주세요.
와.
여덟 번째.
와.
여덟 번째.
와.
와!
오, 찬스!
잘 들어갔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핀 남아도 똑같이 되니까.
잘했어, 떨지 마, 떨지 마.
와.
와, 만약에 또 아웃핀 치면 진짜 이거는
그쵸.
그러게, 와.
우리 우리 한국 역사상,
재대결. 어?
아니, 마스터즈, 마스터즈.
자꾸 너무 최초 역사를 하는데.
역사? 마스터즈 역사상.
막 뱉지 마.
마스터즈 역사상. 야.
음. 음. 남 반. 우와! 야! 이제 한 경기 끝났어.
아, 아쉽다.
와. 아, 이거는 진짜 박수 한 번만 다 치고 가자.
아, 진짜.
와, 진짜. 와. 두, 두 번째.
자, 일 라운드 두 번째. 하나, 둘, 셋.
둘.
셋! 아.
아. 어때?
어우.
아따가.
어우.
와.
뭐야, 다들. 용석이 같은 스타일의 볼링. 근데 용석이보다 더 센 두 분.
그렇지.
네. 오!
아니, 아니 지금 십삼 번 레인은 지금 스트라이크 아홉 개째야.
아,
와.
안 죽었어.
어. 과연 열 개째?
과연 빠!
와. 스페어 처리하면은 이기는 거지.
스페어 처리를 하면 이기는 거예요.
어, 이기고. 아, 저쪽 그 도전은 해봐야지.
그럼요. 그럼 여기서 스페어를 하나 남겼.
어, 저것도 스페어 처리할 수도 있으니까.
화이팅! 오, 던졌어.
와.
와.
잠깐만, 저기요.
잠시만요. 볼링장 사장님이 싫어하십니다.
사장님 지금 정색하세요, 사장님.
저기요, 스페어 처리 살살 하세요.
아니,
사장님 죄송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아니 핀이 날아가고 안 뽀개지나.
예. 어?
<laughs> 좀 던졌어, 좀 던졌어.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너무 오래 기다렸거든.
아.
지금 앞에서 너무 많이 치니까 거의 한 게임을 쳤거든, 앞에서.
자, 안수민 씨.
과연. 아유.
자, 스탑.
아유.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자, 저기서 네 개를 커버할 수
네 개를 맞히면 모르지. 어, 저거를 네 개를 칠 수도 있어.
아니, 세 개 해도 저기 하나 뺄 수도 있잖아.
아니, 아니, 그래도 네 개를 칠 수 있어.
혹시 몰라.
삼십 이기네요.
매수 싸움이다. 저거 네 개 치면?
네 개 가나요?
에.
아,
그럼 만약에 이제 두 개 치면 끝나.
두 개 치면 여기에 이기는
어.
네.
거지.
근데 또 긴장해서 저거를 못 치면?
맞아.
못 치면 저쪽이 이기네.
진짜 변수가 많다.
아, 진짜.
하드볼로 하시네.
왼쪽.
어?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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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어? 어?
어!
내가 말했잖아.
어! 유식하네. 완전. 와.
이겼어요. 네, 네 번째 투구자.
자, 네 번째 투구자 시작하세요.
근데 신기한 게 진짜 접전일 때는 완전 접전이고 또 스플릿도 같이 스플릿하고 신기하다.
아.
괜찮아, 괜찮아. 여덟. 사이드 먹었다.
아, 아, 지금 그러니까 이게 앞에 사람들이 너무 길게 치는 것도 힘든 거야.
원정 씨.
이분은 광진구 대표시야.
대표 선수라는
맞아, 맞아, 맞아.
어?
네.
거는
구대표.
아, 구대 구대.
부대표? 아.
아니, 이쪽은 다 대표야.
어, 구대표 프로 선출.
오, 그러니까.
인싸 몰라서 너무 막강하다.
여기 거의 프로팀인데?
그치, 그치. 스페어 이제 남았.
오, 자세 멋있어요.
여기 오! 야, 삼 대 일.
삼 대 일.
어. 근데 좀 볼을 흘렸어. 근데 어, 그러니까 좀 천천히 천천히 달래쳐서 괜찮아. 잘했어. 순서를 그대로 가야 돼. 그대로.
우리 여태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또 하면 돼. 응, 그냥 순리라고 생각하고. 응, 맞아 맞아요. 우리 항상 지고 넘어왔는데 이기고 이기고 했으니까 오늘 패턴 이거예요.
자, 이제 회의가 끝났고요.
이 라운드.
이 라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라운드 첫 번째 투구자.
하나, 둘, 셋.
이거 중요하죠. 어, 시우 씨가 나왔어요. 그리고 기덕 씨가 나왔고요.
그러면은 지금 네, 선출 대 선출이네.
어, 이쪽은
어, 아니에요. 김기덕 씨는 선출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네, 아까 왼손.
왼손.
여덟, 여덟 방 받아서 선출인 줄 알았어.
스트라이크. 어.
지금 그 인싸볼러스한테는 지금 투구가 굉장히 중요하죠.
와, 시원하다.
어, 아니, 그냥
야, 저렇게 치면은 스트레스 쌓이겠다, 스트레스. 아, 스트레스 풀리겠다.
저렇게 스피드가 있는데 정확도도 좋네.
아니, 지금 <clears throat> 저분은 부담스럽겠다. 아니, 김기덕님은 부담스럽겠어.
아까 이겼잖아요.
아, 근데 공 치는 사람마다 지금 다 잘 치니까.
아.
가나요?
나 진짜.
그러면 몇 개째야?
아홉 개, 아홉 개. 혼자 아홉 개 치고 있어, 스트라이크. 나 자신이 없다.
안 돼, 오빠. 오빠 그러면 안 된다.
막 이거 차라리 안 보는 게 낫네. 이걸 보니까 자신이 없네.
안 돼, 안 돼.
과연.
Go!
아.
빨라. 우와.
아.
오! 와,
야, 야, 이렇게 되면은 김기덕 씨는 자료 화면이 남는 거야.
이렇게.
프로와 선출 격파.
근데 구력 삼 년.
구력 삼 년이.
곧 군대 감.
어, 삼 년이 이십 년 둘 다 격파시키는. 아,
김기덕 씨?
과연?
과연 여기서 스트라이크인가요?
와! 와!
열 개?
열 개, 열 개.
와, 이렇게 되면 사 대 일이에요.
사 대 일. 자, 이 라운드 두 번째.
네.
하나, 둘, 셋. 아.
김반석 씨.
자, 이제 흐름을 뒤집을 것인가.
자, 이게 여기서 이제 중요한 순간이 사 대 이, 사 대 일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순간이에요.
오 대 일이 되면
아, 근데 여기는 문제가 뭐냐면 우리처럼 삼 삼 찬스가 없잖아. 근데 우리는 그
찬스 있으면 뭐해. 그거 찬스 저번에 그냥 말아먹었는데.
오, 역시. 오! 야, 쉽지 않아, 다들.
아직 사 대 일이야.
아, 하나 남았어요, 김반석 씨.
너무 안타깝다.
자, 이번에는 권낙규 씨.
근데 여기 다들 구력이 너무 다들 거짓말 친 것 같아요.
아니, 일관성들이 이게 어떻게 계속 나오는데 삼 년, 사 년 이러면.
오 대 일.
아, 지금 순서가 지금 저렇게 돼서 여자분이 나오시게 됐구나. 가자!
아, 아홉 개, 아홉 개.
아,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홉, 아홉 몰라요. 몰라, 몰라.
과연 마지막 주자가 될 것인가?
났습니다. 오, 남았어요.
아, 오.
아니, 뭐, 저는 둘 다 누구를 뭐 이렇게 더 응원하고 있진 않지만 여자로서 그리고 또 아마추어시잖아요, 여자분이. 수민 씨가 그러니까 조금 응원하고 싶어요. 커버해야 됩니다.
야, 되는 날이네. 되는 날이야. 너무 자책하셨어.
몰라요? 아, 저렇게 그냥 끝내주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육 대 일로 육 대 일로 매드팀이 올라왔네요.
매드팀이 육 대 일로.
매드팀 진짜 강팀이다.
아, 축하드립니다, 매드팀.
우리 어떡해.
아, 드디어 결승으로 올라오신 그 빡센 팀들과.
네.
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살짝 빼갖고 앵글을. 와.
갑자기네.
어?
와.
거기까지. 어! 나 자신이 없다.
어.
이게 기종석이야?
이게.